황영웅의 집에서 친한 친구들 박민수와 함께 고기를 먹으며 술을 마셨다. 황영웅, 드디어 9월에 복귀할 수 있다고 하더라. 박민수는 소리 없이 기뻐하며 축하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다. 황영웅은 특유의 감성적인 연주와 보컬로 사랑받는 트로트계의 인기 가수이다. 어제 황영웅의 매니저에 따르면 황영웅은 친한 친구들과 동료들을 집에 초대하여 파티를 열었다고 한다. 주문이 인쇄되지 않은 파티여서 그녀의 친구들은 매우 놀랐다. 황영웅 가족들의 아늑한 공간에는 흥겨운 파티 음악과 웃음소리가 울려 퍼졌다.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가희는 갑자기 친구들을 이 파티에 초대한 이유를 설명했다. 황영웅은 중요한 소식을 친한 지인들에게 먼저 알리고 싶다고 말했다. 자작곡으로 복구하겠다고 말했다. 한편 황영웅의 스캔들 당시 겪은 고충을 처음으로 밝혔다. 전 여자친구가 계속 전화를 걸어 돈을 요구했다는 것이었다. 그의 오랜 친구들은 계속해서 돈을 주겠다고 위협하거나 언론인들에게 그에 대해 나쁘게 이야기했다. 박민수는 황영웅이 그런 사람들을 신고하지 않느냐고 화를 냈지만 황경공은 팬들이 더 이상 고통받지 않도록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고 말했다. 황영웅은 항상 자신을 도와주고 격려해주는 주변의 가족과 친구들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했다. 뉴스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를 누르고 동영상을 팔로우하고 공유하기를 바랍니다. 가장 핫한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